자, 당장 그 말을 그 쫓는 게 그 좋은 순간 판단이 좀 필요하고요. 다시 가야죠. 아, 그 여기도 이제 갈 수 있네. 아, 그 그러네. 여기 이제 갈 수 있네요. 자, 보면 그 차이점이 좀 생겼죠. 그 어떤 차이점? 자, 중앙의 병입니다. 잡아요. 그 마가 또 포를 잡아요. 상장군에 여기 차가 잡히죠. 근데 잡았을 때 대응 안 하고 여기 마가 조를 이렇게 잡는 변화가 좀 생기죠. 그래서 자, 그런 수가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조를 올려서 자, 이제 아, 자, 뭔가 그 맞죠? 그 뭔가 그 감지를 좀 했죠. 자, 쉽게 두겠습니다. 아, 그 그냥 그 쉽게 그 기물 그 정리하는 쪽으로 가볼게요. 자, 조를 한번 그 밀가 좀 봤고요. 자, 마가 잡을 것이고, 예, 자, 이렇게 자, 절묘하게 그 상이 뜨고 포가 걸리고 마가 자, 걸리는 것 같은데, 자, 묘하게 그 면포하면요 그 타개가 다 되죠. 자, 이것은 그 차를 걸고 살을 이렇게 걸었으니 자, 기마 해달라 상대 그 주문. 자, 느낌적인 한 수죠. 자, 나이트 한 방에. 자, 그리고 마 한번 쫓아준다. 어, 말을 그 쫓는 게 참 중요한 한 수가 되고요. 그렇죠. 거의 이 정도. 그리고 그 다음 수가 강력한 엘바 한 방이에요. 엘바 한 방에 자, 살을 이렇게 잡지 않습니까? 엘바 한 방에. 아니, 이건 뭐야? 아, 차가 빠지는 거는 전혀 뜻밖의 한 수 나왔죠. 잡고 싶네, 병을. 일단 그 여기까지요. 아, 그러네요. 자, 이런 수가 있네요. 자, 말을 걸고 여기 차가 자, 조를 거는 수가 성립이 그 되고 있죠. 모두죠. 자, 둘 다 방어하기 좀 뭐하고요. 자, 강공 가겠습니다. 그 어떻게 해요? 자, 강력한 엘반방이죠. 엘반방에 차랑 그 포랑 그 상이 자, 걸리면서 자, 무엇보다 그 차가 소중했을 때 그 아마 그 최선이 그 지금 여기 차가 어, 그 차는 야, 그 차를 그 내주는 판단 전혀 뜻밖의 한 수 나왔네. 그 당연히 차를 잡죠. 엘반방에. 예. 자, 그리고 그 다음 수 뭐예요? 자, 여전히 상하태 그 마가 걸리긴 했는데 자, flying knee kick 한 방 들어갑니다. 자, 수비보다 자, 포가 잡히고 장군 나오니까 자, 이 수 그 대응하기가 아예 모르겠다. 그렇죠. 그 대응하기 만만치 않고요. 장기판의 얼굴이죠. 면포는. 자, 썬퍼 flying knee kick 한 방에. 예. 자, 다음 수 뭐예요? 자, 회심에 자, 스피닝 킥 한 방에 다시 한번 그 차가 잡히면서 자, 이렇게요. 탭입니다. 수고했습니다.